정치권에서는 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성추행 의혹 사건을 둘러싼 논쟁이 계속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일각에서는 당 차원의 진상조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박용진 의원은 라디오 인터뷰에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대책을 마련하는 것 자체가 고통스러운 일이라면서도 당 차원의 진상 파악과 대책 마련이 있어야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의원의 2차 가해성 발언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서울시 행정 일부 시장 출신인 윤준병 의원은 죽음으로 당신이 그리던 미투 처리 전범을 몸소 실천했다는 글을 올렸다 논란이 되자 뒤늦게 2차 피해가 없길 바란다고 해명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박 시장의 영결식이 끝나자 본격적으로 문제 제기에 나섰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서울시장 비서실 차원에서 박 시장의 성추행 방조 또는 무마가 지속해서 이뤄졌다는 제보를 받았다면서 철저한 조사와 진상규명을 해야 한다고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경찰이 수사를 중단하고 공소권 없음으로 결론을 낸다고 밝힌 만큼 검찰로 사건을 보내 특임검사나 특별수사본부를 통해 진상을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통합당은 여성가족위원회 등 관련 상임위원회를 통한 청문회 요구 계획도 밝혔습니다. 정의당에서는 류호정, 장혜영 의원이 박 시장 조문을 거부하자 탈당계 신청이 줄을 잇기도 했습니다. 이에 심상정 대표는 장례 기간에 추모의 뜻을 표하는 것과 피해 호소인의 연대 의사를 밝히는 일이 서로 대립하지 않는다는 것이 정의당의 입장이라면서도 두 의원의 메시지가 유족과 시민들의 추모 감정에 상처를 드렸다면 대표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에스 지혜롬입니다.